안녕하세요. 선생님. 5학년 남자아이 이번에 수학학원 다니고 있어요. 월수금 2시간씩 공부합니다. 센으로요. 센 끝나면 최상위 센으로 마무리한다 해요. 집에선 따로 최상위 S로 공부 중인데 이렇게 하면 될지 아니면 집에서 따로 공부할 때 어떻게 더 보충하면 좋을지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. 아이가 나가는 선행 속도를 좀 봐서 학원에서 나가는 속도에 아이가 크게 어려움 없이 잘 따라간다. 그렇다면 이제 센하고 최상위 센까지는 여기서 좀 봐주니까 특별히 뭐 할 거는 없을 것 같은데, 만약에 잘 따라간다면 속도도 어느 정도 나고 그런다면 특별히 뭐 더 해줄 건 없을 것 같은데 학원에 맡겨도 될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에는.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최상위 S까지 집에서 풀릴 여유가 있는 건가요, 지금? 그럼 진도를 좀 느리게 나가나요, 학원에서? 학원에서 지금 센하고 최상위 센으로 어쨌든 교과하고 한 준심화 정도 이렇게 좀 해나가니까 여기서 또 최상위 S 교과를 하면 너무 중복되잖아요, 내용이. 그래서 문해길에서 서술형 문제 푸는 연습을 한다라든지 사고력 수학을 한다라든지 이렇게 하는 것들이 좀 어떨까 싶어요. 아니면 학원에서 교과 수학을 튼튼하게 잘해준다 가정을 하면 중학교 1학년 거 연산을 한번 풀린다라든지 연산만 미리 집에서 중학교 1학년부터 해서 쭉 연산만 연습을 한다라든지 그런 것도 좀 괜찮을 것 같고, 근데 만약에 아이가 이제 학원에서 좀 잘 못 따라간다면 선생님하고 좀 상의해서 해야 될 것들이 있죠. 얘가 개념을 잘 못 따라간다. 그러면 이제 집에서 개념서를 엄마가 같이 좀 해주는 작업들을 해주면 좋고, 아니면 이제 개념은 따라가는데 개념을 좀 어려워한다면 묻고 답하기 정도 엄마가 개념 제대로 이해했는지 묻고 답하기라든지, 아니면 오답 같은 거 풀고 나서 틀렸던 거는 학원에서 풀었던 거 풀고 엄마한테 설명해봐 이런 것 정도 좀 시킨다라든지, 아니면 숙제 같은 거를 집에서 채점하고 1차적으로 틀린 거 고치고 보낸다라든지 그런 작업들을 좀 하면 되죠. 학원 가는데 좀 문제가 있거나 수업을 좀 못 따라가는 것 같다면 그렇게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재는 지금 학원에서 교과수학을 2권 정도로 나가고 있으니까 집에서 따로 교과수학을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요, 제 생각에는. 그래서 문해길이나 사고력 수학은 좀 아니고 5학년이니까 문해길 정도 하든지 아니면 중학교 1학년 거 연산을 미리 한번 돌리든지 그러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